Look, false personas, all is hopeless in the game now The wrong devotion flows through those who chase the same cloud The pollen flows <목소리도> 미국의 the 오늘의 차량은 미국 GM의 브랜드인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입니다. double they get the message left with nothing I've been in the city of angels long enough to sit in Question their successes, who they paying who they get in with oh 미국차 하면 역시 대형차가 가장 먼저 떠오를 텐데요. 대표적으로 퍼드의 네타, 쇠보레의 실버라도, 트래버스 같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모든 대형차들의 아버지 뻘이 되는 모델이 있습니다. 1998년부터 생산되어 지금까지 의전 차량으로도 쓰이는 초대형 SUV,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입니다. 에스컬레이드는 기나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임과 동시에 힙합의 대명사이기도 했는데요. 지금부터 이 차량의 역사와 스펙을 전부 소개합니다. 에스컬레이드는 1998년에 최초로 생산되어 5세대까지 이어져 왔는데요. 출시 초반에는 캐딜락만의 특징이 부족하여 처참하게 실패했던 비운의 모델이었습니다. 그저 원래 있던 모델에 캐딜락의 로고만 갖다 붙인 셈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뼈아픈 시련을 겪고 캐딜락은 환골탈태했습니다. 세대를 거쳐 점차 디자인과 성능을 발전시켰으며, 지금의 캐딜락은 대통령 경호 차량 제작을 맡을 정도로 발전하였으니 자수성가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그럼 이제 에스컬레이드의 매력 포인트 5가지를 소개합니다. <목소리> LG가 자동차 최초로 38인치의 커브드 OLED 디스플레이를 장착하여 사절대 온도 TV보다 4배 이상 부드러운 컨트롤과 해상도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목소리> 삼성전자 하마가돈의 자회사인 오스트리아어 케이지에 스피커가 적용되었으며 오퍼를 포함한 36개의 스피커가 콘서트장 같은 최상의 음질을 자랑합니다. 헤드레스트에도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 전방과 후방 모두 서라운드 음질 지원이 가능합니다. <목소리> HDMI 기능이 지원되는 12인치 후속 모니터와 USB 포트가 각각 2개씩 지원되며 좌석 배치도 넓어 일과를 편하게 볼수 있습니다. 다만, 이 옵션이 없다고 해도 아이패드 거치대를 구입하여 아이패드를 거치하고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초대형 SUV인 만큼 휠 또한 매우 큰데요. 22인치의 휠과 그 디자인은 차량을 더 크고 중후하게 보이도록 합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의 이별을 제외한 모든 시트를 접으면 엄청나게 큰 적재 공간이 나오는데요. 트렁크에서 전동으로 시트들을 접을 수 있으며 캠핑용품이나 골프채 가방을 열 개는 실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에스컬레이드의 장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에스컬레이드는 단점이 없을까요? 딱한 가지가 있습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V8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으로 6,162cc 420마력의 성능을 내뿜습니다. 기본 모델은 1억 5,357만 원부터 시작하며 옵션 추가 시 가격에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차박을 좋아해서 가지고 싶네요. 다음엔 더 다양하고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